라이프스타일 플랫폼, 예, 지에스 이십오입니다. 여기서 컵라면에 캔맥주 한 잔 드시면 참 좋습니다. 예, 아주 저렴하고 감성이 살아있는 곳인데, 삼양의 새도릿물이라고 해서 흔히 저희는 빨래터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실질적으로 빨래하고 계신 분도 있는데, 횟집과 더불어서 삼양해수욕장 바로 옆에, 그러니까 짠물로 이제 해수욕을 하고 나서 여름에 민물로 여기서 씻고 수건을 그냥 깔고 차에 타고서 집에 갑니다. 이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야, 지금 뭐 밑에가 거의, 예, 투명하게 비치는 거 보이시죠? 이거 사실은 뭐 마셔도 될 만한 그런 수질에 가깝습니다. 이게 용천수가 뿜어져 나오는데, 뭐 고무보트 갖고 계신 분들은, 예, 여기도 세워놓고 낚시하러 가시는 분도 많이 있고요. 인근에 이제 횟집도 맛이 괜찮습니다. 어, 삼화지구 바로 바닷가 마을이라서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현지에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동네입니다. 지금 저도 올 여름에 여기서 샤워를, 어, 목욕을 하고 가면 한 삼십 분 담그면 그 밤에는 아예 땀이 나지 않습니다. 예. 오늘 물건은 여기서 백삼십오 미터 안쪽으로 들어간, 어, 방 세 개 욕실 하나 아파트 물건인데요. 주변에 사실 뭐 땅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주택을 찾는데 뭐 그렇게 비싼 바다 경관이 나오는 view를 찾지, 않, 찾지 않는다고 하면 현실적인 그런 물건이 되고, 신혼부부든 좀 나이 드신 분들이든 일 층에 이제 주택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바로 여기서 보이는, 예, 쪼집인데요. 조금 이따 내부 보여드릴게요. 좀 전에 그 백삼십오 미터 앞에 바닷가입니다. 예. 오늘 요 물건인데요. 지금 열아홉 세대로 이천삼 년도에 건축이 돼 있고요. 씨유랑 지에스가 걸어서 뭐 삼십 초 내 거리에 있습니다. 위에는 씨유, 아래는 지에스. 예, 포인트 있는 대로 쓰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바닷가 인근에 좀 머리 식히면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시내권도 가깝고 공항에서 버스 타고 오실 분들도 버스 종점 정류장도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건물 뭐 외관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런 금액대에 사실 평범한 물건인데 제가 이 지역 주민으로서 살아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이제 생활 접근거리가 가깝고 편의시설 많고, 어, 그리고 약간 시골의 모습도 갖고 있고 도심의 모습도 동시에 갖고 있는 그런 물건이죠. 총 오 층짜리 이제 아파트인데요. 오 층부터 아파트인 건 아시죠? <laughs> 근데 이제 나홀로 아파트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저쪽으로도 이제 건물이 하나 있네요. 최근에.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 세 개 욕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햇볕 그런 대로 잘 들어옵니다. 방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그러니까 한 흔히 얘기하는 한 이십오 평 사이즈 보시면 돼요. 지금 이쪽이 북쪽인데도 불구하고 어, 아주 어둡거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이렇게 발코니가 앞뒤로 돼 있고요. 네, 이렇게 주방. 임대 주실 분들 뭐 바로 그냥 임대 주셔도 될 만한 컨디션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거실 공간. 아, 그리고 저쪽에 지금 에어컨 있는데, 예, 일 등급입니다. 저 빨리 거래하시는 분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두 번째 방. 네. 아들 하나, 딸 하나 있으면 이렇게 하나씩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화장실은 새로 한번 하신 것 같아요. 예. 타일의 뗏물이 아주 좋습니다. 예. 깨끗하게 돼 있고요. 이렇게. 이때 당시에 지은 집들이 방이 좀 더 넓은 것 같아요. 거실보다도. 어, 이쪽 집 남향으로 돼 있고, 이 방에도 에어컨, 삼성 디지털 인버터라고 적힌 에어컨이 있고, 지금 이거 온도 조절계 보니까 최근에 이거 보일러를 한번 바꾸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크게 돈 들어가실 건 없을 것 같다. 위쪽에 지금 선바이저 해놓으셨고, 네, 저 방 위에도 지금 보안 생각하셔가지고 외부를 막아 놓으셨습니다. 이 앞에 이거 상추 텃밭도 있네요. 예. 그 지역 주민들과 잘 지내셔가지고 이쪽에 빈 공간도 있으니까, 예, 텃밭 하나 만드실 분들은 괜찮을 것 같고, 사실 그 주변에 좀 빈 땅들이 은근히 좀 많이 있습니다. 예. 집 내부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현관에 이게 중문을 안 하고 이렇게, 예, 아주 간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나 두 분 사시는 분들은 아주 널널하고요. 최대 뭐 네 분까지는 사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네요.
어, 오늘 물건 정리를 해드리면, 그러니까 삼양동 지역 주민으로서, 어, 굉장히 그냥 가격 대비해서 컴팩트하고 깔끔한 그런 물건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너무 외곽으로 빠져도 좀 살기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마지구 바로 밑에 있는 바닷가이기 때문에 걸어서 뭐 정말 마음 답답할 때는 바닷가 가서 낚시도 하고, 여기 모래사장 아침 저녁으로 걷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 편의점도 지금 뭐 오십 미터, 백 미터 거리 안에 다 들어있고, 버스 정류장 가깝고, 뭐 여기 병원도 되게 가깝거든요. 치과나 뭐 이런 내과, 외과들도. 그래서 사는데 정말 불편함 전혀 없이 살 수 있어요. 제주도 바닷가 근처에 경관을 그렇게 바라시는 게 아니면 지금 일억 오천오백에 방 세 개, 화장실 하나짜리 이 정도 사이즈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에어컨도 지금 거실이랑 안방에는 부착이 돼 있어서 뭐 돈 들어갈 거는 크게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임대 주실 분들도, 어, 충분할 것 같고요. 아무튼 실질적인 물건으로 여러분들에게 늘 보답하는 이소장이 되겠습니다. 예. 그 요즘 들어 느끼는 게, 음, 현금 값어치가 많이 이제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서울의 아파트가 십억, 제주도 아파트가 뭐, 뭐 일억이다 가정을 했을 때 삼십 퍼센트가 떨어졌으면 십억짜리가 칠억까지 떨어지는 거죠. 그 제주도가 삼십 퍼센트가 떨어지면 일억짜리가 칠천까지 떨어지진 않아요. 예. 근데 여러분들은 같은 퍼센테이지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도 않고, 그 금액대가 뭐 이, 삼억대 이런 낮은 물건들은 가격 방어가 되게 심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서 땅 주인들은, 집주인들은 뭐 팔아도 그만 안 팔아도 그만인 물건이 많아요. 금액이 잔잔하니까. 근데 이제 막 서울이나 수도권의 고급 아파트들이랑 막 이렇게 가격 팍팍 떨어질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아, 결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에 봤을 때. 예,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아요. 이거 팔아서 크게 뭐 될 것도 없는데. 근데 이제 법인에서라든지 뭐 기업체에서라든지 다음 사업을 영위를 해야 되는데 자금이 필요하다 하면 급하게 회전할 수는 있죠. 근데 그런 물건이 사실 뭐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지는 않는 게 제주도의 좀 지역적인 특색이고요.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상대방의 입장을 조금만 바꿔 생각하시면 이해가 조금 더 빠를 거라는, 예, 그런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예, 늘 저희 영상 이거 좋아요와 예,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아, 그리고 앞에 그 미쿤이라는 디저트 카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밀크티가 정말 맛있는 곳입니다. 예. 간접 광고는 아닌데, 아, 진짜 맛있습니다.